강진 석문계곡은 호남의 소금강으로 불릴 정도로 빼어난 산세를 자랑하고 있습니다. 이곳에 국내 최장의 산악형 현수교가 만들어졌는데요. 문연철 기자가 다녀왔습니다.
오랜 세월 자연이 빚어낸 기암괴석과 시원한 물줄기, 마치 금강산을 축소해 놓은 것 같다고 해서 소금강이라고 불리는 석문계곡입니다. 이곳에 새로운 명물이 등장했습니다. 만덕산과 석문산 사이 계곡에 다리가 놓아졌습니다. 해남 미황사에서 강진 다산초당으로 이어지는 남도 명품길이 한층 빛날 것으로 보입니다. 이 출렁다리는 길이가 111m, 높이가 23m로 국내에서 가장 긴 산악형 현수교로 꼽힙니다. 사랑 플러스 구름다리로 이름 지어진 이 다리와 연결된 예쁜 숲길도 만들어졌습니다.
또한 가족, 연인 전문 등산객이 이용할 수 있는 구름다리 연결 등산로를 개설하였고.
출렁다리 바로 아래 계곡에는 시원한 물놀이장도 조성돼 석문계곡이 남도답사 1번지 강진을 대표하는 또 하나의 명소로 떠올랐습니다. MBC 뉴스 문현철입니다.